안녕하세요. 괴산을 담다 리포터 서수진입니다. 오늘 제가 갈 특별한 두 곳이 있거든요. 지금 제가 거의 첫 번째 공간에 다 왔는데 이게 옛날에는 담배 공장이었는데 최근에는 엄청 힙한 공간으로 바뀌었다고 하거든요. 어떤 곳인지 지금 바로 같이 담으러 가보시죠.
담배 공장이었던 이곳은 지금 가족들을 위한 공간으로 바뀌었다는데요. 너무나도 이색적인 장소라고 해서 기분이 들뜬 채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에? 여기 맞아요? 아니, 너무 궁전 같은 곳에 와가지고 분명히 힙한 곳이라고 했거든요. 좀 의심스러운데 근데 간판이 좀 힙해요. 이렇게 보시면 루마코브 되어 있거든요. 제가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창고의 형태를 남긴 이 건물이 도대체 뭐가 힙하다는 건지 빨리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은데요.
<gasps> 대박! 오, 여기 뭐지? 아니, 여기 무슨 해적선 같아요. 엄청 큰 배도 있고 밑에 막 파도 치는 것도 있고요. 이게 뭐지? 그리고 심지어 저기에는 총이랑 막 칼도 있거든요. 그리고 위에는 나무 목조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서 진짜 배 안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진짜 정체를 모르겠는데 도저히 저 혼자서는 가늠이 안 갑니다. 이거 진짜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어디 계시죠?
네.
저기 계세요. 가보죠. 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와, 사장님, 제가 여기 처음 와봤는데요.
네.
아니, 도대체 여기 정체가 뭐예요?
아, 네, 여기 키즈 카페입니다.
키즈 카페요?
네.
이곳의 정체는 바로 키즈 카페라는데 여러분, 이런 키즈 카페 보신 적 있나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공장이었다고 들었는데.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예전에 엽연초라고 담배 만드는 공장이었었어요.
네.
이제 이게 오래된 옛날 유산 목조 건물을 다시 이제 지역 주민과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로 다시 재리모델링한 경우입니다.
원래 이곳은 엽연초 창고로 담뱃잎을 저장하던 곳이었는데요. 세월이 흘러 더 이상 사용을 하지 않게 된 창고를 리모델링해서 지역 주민과 방문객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문화휴식 공간으로 재탄생시킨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아, 키즈 카페라고 하셨는데 사실 저는 어른이지만 제가 왔을 때도 너무 동심이 자극되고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제가 또 눈에 띄었던 게 이 위가 목조 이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요.
네. 맞아요.
네, 혹시 이 디자인은 어떻게 나온 거죠?
아, 이건요. 이게 원래 일제시대의 목조 건물 양식인데 굉장히 보존 가치가 높은 문화유산이어서 이걸 그대로 살리는 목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뒤집은 배 모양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 배 모양을 또 예쁘게 하기 위해서 어린이들한테 꿈을 심어주는 피터팬, 그러니까 해적선으로 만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배를 뒤집었을 때의 목조를 살려서 이렇게 멋진 해적선도 있는 거고 아이들이 또 이걸 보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저 들어가서 구경 한번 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이쪽으로 오시죠.
네, 좋습니다. 가보시죠.
아, 네. 이게 그 어린이들한테 꿈과 희망을 실어줄 수 있는 피터팬을 모토로 해서 해적선인데요. 여러 가지 장치들을 우리 루마코브란 뜻으로 해서 네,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루마코브의 뜻이 약간 아이들의 꿈을 찾아준다 이런 뜻이 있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정확하십니다. 네.
그러면 이런 공간 자체가 아이들이 피터팬을 보고 자랐듯이 직접 너희들이 피터팬이 돼봐라 이런 마음도 약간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꿈을 위한 항해를 해라 뭐 이런 뜻이 있죠.
그러면 저도 항해를 더 해보고 싶습니다.
네, 가시죠.
안으로 더 들어가실까요?
네. 네.
와!
여기 보시면 여기 갑판입니다.
우와.
네.
우와, 근데 진짜 진짜 배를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배 모양으로.
네, 우리 어린이들이 이제 이 컨셉으로 해적선 복장으로 같이 이렇게 이벤트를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진짜.
후크 선장처럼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서 이 근방에 이제 어린이집과 해가지고 이벤트도 앞으로 준비할 예정입니다. 네.
어떤 그 옷 입고.
아, 네, 그럼요.
그럼 아이들이 약간 칼 같은 것도.
파티죠? 그럼요.
장난감 칼 같은 거.
아, 그럼요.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너무 재밌을 것 같죠?
그리고 제가 눈에 띄는 게 저 핸들이 있어요.
네네네.
마치 지금 이 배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들이 저기서 많이 노나요?
아, 엄청 많이 노는데요.
네네.
일단 자기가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서로 하려고 지금 이쪽 서로 조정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또 다른 공간이 있을까요? 소개해 주실 공간?
좀 더 보시겠습니다.
우와, 여기는 진짜 제가 상상도 못한 공간인데 일단 이 뭐죠?
네.
이 풍선 같은 것들은?
아, 이 볼풀인데요. 친구들이 이제 안전에 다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안전할 수 있는 스폰지와 볼풀을 이용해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놀이 공간을 조성했어요.
그러니까요. 보니까 미끄럼틀도 할 수 있는 것 같고 요 앞에 있는 이건 뭘까요?
아, 네, 이건요.
<laughs> 우와.
공을 넣고 누르면 대포처럼 날아가는 그런 형상이어서 네. 아마 이 친구들이 여기서 재밌게 더 뛰어놀 수 있는 더 좋은 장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여기 오면 가만히 있지 못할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알면 알수록 흥미진진한데 혹시 또 다른 공간이 있나요?
네. 네. 저희 캠핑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gasps> 아니, 이 공간은 또 뭐지?
네.
<laughs> 우와!
캠핑장입니다. 네.
아니, 일단 푸른 잔디도 있고요.
네.
이 텐트가 눈에 띄는데 진짜 캠핑장인 건가요?
네. 네, 캠핑장입니다.
<gasps> 어떻게 이런 공간을 만드셨을까요?
네. 이건 인디안 텐트고요. 이제 아주 어린 친구들이 엄마랑 왔을 때 좀 더 편안하게 누워 있거나 이럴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여기서 좀 자연을 느끼면서 네, 저희 이쪽으로는 이제 토끼라든지 이런 사육장을 넣어서 동물들과도 더 접촉할 수 있는 좋은 공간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 그래서 그런지 창문이 탁 트여 있는 게 정말 텐트 치고 캠핑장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해보면 우리 카페 가면 엄마들도 불편하고 애기들도 불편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놀기도 놀면서 또 쉴 때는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아이들도 좋고 엄마들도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저 같은 어른들도 같이 놀 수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네.
이런 미끄럼틀이랑 이런 거?
아, 아쉽게도 여기는 아이들만 놀 수 있는 아이들의 꿈을 향한 공간이라 좀 참아주셔야겠는데요. <laughs> 아이고, 어떡하죠?
저 아이로 어떻게 안 될까요? <laughs> 저 액면으로는 좀 <laughs> 안 될까요?
아, 그러게요. <laughs> 좀 낮추셔야겠는데요.
<laughs> 그러면 아쉽지만 저는 다음에 조카를 데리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네, 혹시 그러면 이제 공간은 다 본 것 같은데 저희 다 보고 나니까 뛰어놀진 못하겠고 배는 좀 고픈 것 같은데 뭐라도 먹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네. 아, 그러시죠. 네. 저희 그럼 저희 카페에서 직접 구운, 아침에 직접 구운 빵과 음료를 여기서 제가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 앉아서 좀 쉬고 있을게요.
네, 잠깐 쉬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네.
제가 곧 앞자리가 3으로 바뀌는데 근데 저 지금만큼은 7살이 된 것 같아요. 정말 너무 편하고 동심으로 돌아간 것만 같아요. 아무도 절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혼자 있고 싶어요.
캠핑은 사실 어른들을 위한 장소더라고요. 너무 편해.
<laughs> 맛있겠다. 저 너무 배고파서 빨리 먹어볼게요. <laughs> 이게 무슨 빵이지? 뭔가 마늘 향이 솔솔 풍기거든요. 안에는 치즈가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우와, 빵이 너무 커서 포크로 잘 집히지도 않아요. <gasps> 대박. 안에 들어있는 게 진짜 많죠? 이게 뭘까? 치즈 같기도 하고? 너무 맛있다. 우와! 이거 안에 들어있는 게 뭔가 했더니 크림치즈가 들어있네요. 마늘하고 크림치즈의 조합은 여러분 거부할 수가 없어. 그냥 이거는 계속 술술 들어가는 맛이에요. 그리고 빵의 겉은 완전 바삭한데 이 안에 크림치즈가 아주 녹진한 게 입안을 싹 감싸줘서 키즈 카페지만 어른분들 오시면 이 마늘 바게트는 꼭 한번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또 먹어볼게요.
그렇게 푹 쉬고 볼풀장에서 재밌게 뛰어노는 친구들을 만나봤는데요.
우리 이렇게 카페에 왔잖아요. 딱 왔을 때 어땠어요? 딱 왔는데 딱 봤어.
유치원 얘들이랑 왔다가 엄마랑 한 번 더 와가지고 더 재밌었기도 했고 좋았어요.
어떻게 왔더니 어땠어요? 언니랑 같이 왔는데?
재밌었고 좋았어요.
재밌고 좋았어요? 뭐가 제일 좋았어요? 뭐하고 놀 때 제일 재밌었어요?
볼풀장에서 놀 때.
이 풀장에서 놀 때?
다음에 또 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엄마랑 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때도 재밌게 놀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카메라 보고 많이 오세요 하세요.
많이 오세요.
안녕. <laughs> 오, 저 완전 해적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루마코브 싹 다 돌아봤는데요. 일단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가족들끼리 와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카페 자체는 연인들끼리 와도 너무 낭만적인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전 이 해적선을 타고 다음 장소로 떠나볼게요. 가보시죠.
네, 여러분 저는 다음 장소에 와봤는데요. 이곳은 속리산 국립공원에 위치한 견생조각전입니다. 이렇게 물도 좋고 공기도 좋은 이곳에서 자연과 어우러지는 조각 10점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같이 보러 가실까요?
속리산에 위치한 이 견생조각전은 자연 속의 작품이 있어 또 다른 느낌을 받았는데요.
우와. 아니, 다 둘러보니까 얘가 제일 마음에 든다. 이게 크리스마스 이브 날 오래 기다린 남자친구 이런 작품인데. 자기야! 아, 뭐야! 나 따뜻한 라떼 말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댔잖아. 이렇게 혼자만 따뜻하게 입으면 다야? 내놔! 이렇게 할 정도로 너무 생동감이 있네요. 안녕! 여러분, 이 견생 조각전의 견생이란 뜻이 뭔지 추측이 되시나요? 저는 잘 몰랐는데 이게 보면 생명이 생긴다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신인 작가님들이 만드신 이 10점의 작품을 보니까 정말 보면 생명이 생기는 것 같은 자연과 너무 잘 어우러지는 작품들이 가득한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슴도 보이고요, 말도 보여서 진짜 이 드넓은 초원에 자연과 함께 어우러지는, 그리고 또 이 생명에 살아 숨쉬는 제가 느껴지는 그런 장소로 느껴집니다. 여러분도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럼 더 구경하러 가볼게요.
우아한 음악이 들리는 전시는 아니지만 시냇물 소리 그리고 풀벌레 소리와 함께 생동감 넘치는 작품들을 보니까 정말 색다른 체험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와, 이렇게 열정까지 다 보고 나니까 정말 이곳 또 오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강추하는 장소가 됐습니다. 이렇게 괴산에 너무 특별한 장소 두 곳을 제가 오늘 보고 왔는데요. 정말 공기도 좋고 그리고 날씨도 좋고 이렇게 저녁까지 놀기도 좋은 괴산. 저 오늘 완전 완벽하게 정복했습니다. 오늘도 괴산 담기 완료! 안녕!
때로는 현실에 지쳐 쉬어가고 싶을 때가 있지 않나요? 그럴 땐 낭만도 잡고 동심도 잡는 여정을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괴산을 담다 루마코브 견생조각전 담기 성공!